자, 거두절미하고 바로 실험부터 한번 해볼 텐데, 여기 엿가락처럼 잘리는 금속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바로 코코보라 주기율표 굿즈에서도 찾아볼 수 있는 원자번호 11번 나트륨입니다. 그래서 이 나트륨을 물에 넣으면 어떻게 변하는지 거두절미하고 보여드리도록 하죠.
넣을게요. 셋, 둘, 하나! 오, 야, 오.
지금 넣자마자 바로 끓는 듯한 느낌의 소리가 들리는데, 제가 또 오프닝이고 하니까 시시코너 느낌으로 나트륨을 진짜 작게 잘라서 넣었거든요. 근데 오! 오! 지금 초고속 카메라로 다시 보면 나트륨에 불이 붙잖아요. 그리고 잠시 후에 엄청난 굉음을 내면서 폭발하는 걸 볼 수 있는데, 우선 나트륨이 물에 닿으면 가성소다라고 하는 수산화 나트륨과 수소, 열이 발생하면서 격렬한 폭발 반응을 일으키는 특징을 갖고 있죠. 그런데 여기서 만약 나트륨이 물에 닿아도 닿은 게 아닌 조건으로 만들면 수소가스가 만들어지지도 않을 거고 그럼 폭발도 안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해보는 컨텐츠 뭐냐? 바로 발수 스프레이를 뿌려서 반응을 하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이 스프레이로 말할 것 같으면 물과 만나 거품이 나는 비누도 뿌려주기만 하면 비누가 비누가 아닌 느낌으로 아무리 만져도 방수입니다. 이렇게 비누뿐만 아니라 라이스페이퍼 그리고 티백까지도 야무지게 방수로 만드는데 이 나트륨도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리고 이렇게 칼로 자르고 있는데 느낌이 뭐랄까,
어때? 무슨 철 자르는 것 같아 느낌?
아니?
그럼?
안 잘리는 뭔가 엿?
아, 엿.
응.
근데 신기하다. 이거 핥으면은 여러분들 짤 것 같아요? 안 짤 것 같아요?
라고 하려면 터집니까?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뿌려줄 건데 충분히 적셔주면 되겠지라는 생각으로 적셔준.
뭐야?
오, 색이 변하네?
오, 뭐야? 잠깐만! 피해, 피해! 피해! 지금 방금 PD님 보셨어요? 진짜 열나 열나 빨라. 자, <laughs> 어쨌든 뿌리는 게 중요한 거니까 이 정도면은 진짜 흥건하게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기다려보시죠.
마치 두부를 튀겨서 말려놓은 느낌도 들고, 여기 보시면 기포 같은 것도 살짝 보이고,
지금 보시면 색깔이 바뀌었어요. 신기하긴 한데 일단은 바로 한번 그러면은 거두절미하고 넣어보도록 할게요. 오,
그게 그 바늘 자국 있어가 괜찮을까?
라고 촬영을 허락해주신 관리소장님이 예리한 말씀을 주셨는데 일단은 해보고,
다음 거는 뽑지 않고 넣어볼게요. 일단은 이것만.
왜?
셋, 둘, 하나!
뭔가 치거리는 것 같은데? 아, 붙었다! 근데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구멍으로 좀 살짝 들어와서 그런 게 아니라, 그리고 튀면서 이거 보이세요? 겉에 있는 그 방수였던 껍질 있죠? 이게 튀어서 하늘로 날았어. 나머지는 진짜 그냥 사라졌고 껍질이 있네 그대로.
그럼 이번에는 클립을 빼지 않고 통째로 한번 넣어보도록 하죠.
둘, 하나! 오! 괜찮다! 어? 괜찮은 거 아닌가?
아니야, 보글보글해.
아, 끓네. 조금 끓는다. 조금 좀 괜찮아 보이는데?
어, 된다, 된다, 된다. 폭발.
아, 좀 끓네. 끓어, 끓어. 보여요? 껍질은 그대로 <laughs> 나와 있는 거? 안에 있는 게 어떻게든 스며 들어가나 보다.
확실히 발수 스프레이를 한번 코팅을 하니까 나트륨이 수분과 닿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늦게 폭발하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요. 주기율표에서 1족에 해당하는 알칼리 금속은 칼로 잘릴 정도로 무르고 반응성이 매우 커서 공기 중 산소와 반응만 해도 광택도 금방 잃어버리고 물에 닿으면 쉽게 폭발하는 성질을 갖고 있다고 하네요.
잘 뿌린 것 같았는데 마치 허물을 벗고 사라진 느낌이랄까? 그래서 아, 이게 방수 스프레이를 뿌려도 아쉽게도 터진다.
그래서 아쉬운 마음에 코코보라 굿즈 주기율표 포스터뿐만 아니라 자성유체도 소장해야겠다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을 통해 구매할 수 있습니다. 구매해주신 모든 분들 나트륨 마냥 복이 팡팡 터집니까?